벌써 이렇게 예쁘게 붙어 있네요. 와. 안녕하십니까.
네.
인터뷰입니다.
아, 이거 그럼 이걸 잘해야지. <laughs>
<laughs> 어우, 여기 되게 멋진 공간이에요.
음, 아, 나 울렁증 있는 거 알죠?
<gasps> 야. 아, 그래요? 그럼 저기 찍을 테니까 얘기하세요.
음.
<laughs> 여기는 어떤 공간입니까?
여기는
카페 클레이.
네, 커피클레이.
커피 클레이.
예, 커피클레이 카페 공작소인데요. 복합문화 공간이에요.
<gasps> 와.
교육도 하고, 그리고 지역 커뮤니티 공간이기도 하고,
오. 네, 너무 예쁘네요.
우리 베르니즈 성분들이 색칠한,
이야, 되게 이국적입니다.
그쵸?
네, 네, 다르네. 색깔 쓰는 것도 다른가 봐요.
음, 맞아요. 그리고 이제 거의 예술가에 가까운.
오,
<laughs>
그러니까요. 와, 판매도 하나요, 이거?
네.
얼마씩입니까?
이거는 5,000원이요.
5,000원씩.
네.
<gasps> 너무 예쁘네요.
그리고 이제 좀 사이즈가 큰 거는 좀 더 비싸기도 하고요.
네.
음,
아, 우와, 도자기네요, 얘는.
네.
도자기도 굽나요, 여기서?
핸드 페인팅을 지금 올해 계획을 했었는데, 전기, 아, 가마가 전기 와트가 높아가지고, 예, 그래서, 아, 아쉬워요.
네. 코로나 때문에. 네. 다운되는구나. 다운되죠. 이 전기를 다 쓰고 가마까지 돌리려면은 <laughs> 힘들어요, 전기가. <laughs>
그러니까요. 아유.
우와, 얘는 커피입니까?
원조예요, 원조.
<gasps> 이거 집어가서 집에 가서 갈아 먹으면
아, 보통점. 오래된 유통기한이 지난 거를 우리가 여기다 놓은 거기 때문에
신 겁니까, 이거? 맛이 시겠군요.
네, 좀 짠내가 날 거예요.
아, 공간이 너무 예쁘네요.
음.
여기 뭔가 상장들이 많습니다.
아, 아직 다 꺼내놓은 게 아니에요.
아직 더 있습니다, 이거.
네.
저도 그러거든요. 누가 자격증 많다고 하면 집에 캐비넷 하나 더 있다.
음, 네.
<laughs>
<laughs> 우리 쌤들이 갖고 있는 것들이 더 많아요.
네. 근데 코로나 때문에 어떻습니까, 여기?
뭐, 보시다시피.
한산합니다.
네.
<laughs> 오지 말라고, 오지 말라고 해야 되는.
보시다시피. 어, 이게 손님들이 한번 발을 끊으면 다시 찾기가 어려운 공간이기도 해요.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게 계속 지속적으로 그래서 열었었는데,
그러면 수업도 못합니까? 요즘에 5명 아니어도 2명, 3명 이렇게 수업을 배울 수 있진 않을까요?
음, 음, 가능은 한데요.
네.
모르시니까 못 오는 거겠죠?
아, 시간표 있으시면 주십시오.
어, 시간표요.
네. 어?
아니, 언제든지 오면, 저 선생님이 항상 상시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오시면 저기 저 프로그램들은 다 하실 수 있어요.
네. 아, 아, 진짜요?
여기
여기가 막 되게 특이한 구조예요. 그죠?
저희가 사무실로 예, 사무실, 상담실, 그리고 저 세 번째 칸은 올해 그 저희가 온라인 쇼핑몰을 이제 하면서 저기는 그 동영상 촬영하고 그리고 선생님들이 교육을 동영상으로 이렇게 찍고 하는 공간으로 하려고 기획 중이에요.
사무실, 상담실. 네. 네. 세트? 네. 네.
그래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짐 들어가 있어요.
오!
<laughs>
스튜디오가 될 공간이랍니다.
네.
어허. 그러면 방음도 따로 해야 되고 그런 거 아닙니까?
방음까지 안 해도 요즘은 훌륭하게 잘 되더라고요. 그 마이크를 끼고 하시니까.
여기가 몇 평이에요? 무지 넓습니다, 여기. 50평? 30평?
제가 평수를 잘 몰라서.
아, 넓습니다. 어쨌든. 어떤 프로그램들이 있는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카페 점토, 또 열쇠고리, 동물 만들기, 2명만 오세요.
네.
<laughs> 3명만 오세요.
<laughs> 그거 말고도 이제 저희가 예술 강사님들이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는 프로그램이 있으면 하고 싶은 게 있으면 말씀하시면 저희가 예술가분들이랑 연결해드려요.
네. 네. 아. 몇 분 정도가 있을까요, 선생님은?
한 예술가분들이 한 지금 15명 정도 있고요.
<gasps> 와.
거의 한 분이 한 20가지는 할 수 있는 그런 토탈 공예이신 분들도 있고.
네. 이제 얼굴 이제 울렁증 없어지셨죠?
아이,
<laughs> 근데 여기 전체적으로 부엉이가 되게 많습니다. 왜 이렇게, 네.
제가 오기 전에 트렌드를 부엉이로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입구에 딱 부엉이 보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여기에 트렌드, 여기에 지킴이. 음.
아, 얼마나 뭘 지킬 게 이렇게 많은지. <laughs> 엄청난 부엉이들이.
네.
저 아는 라운드 커피 대표님은 거북이를 또 그렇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저,
거북이가 수백 마리야.
여기는 부엉이가 장수와 재물을 가져다 지혜도 있고 뜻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여긴 부엉이가 수백 마리. 네. 맞아요. 지혜와 부, 뭐 이런 거. 맞아요.
그래서 부엉이를 엄청 좋아하셨나 봐요.
음.
그렇군요. 너무나 멋진 공간에 커피도 요즘은 이제 5인 이상 아니면 먹을 수 있잖아요.
음. 네네.
커피도 드시러 오시고 위치 좀 안내해 주십시오. 여기가 어딥니까?
아, 여기는 청년구, 아이고, 이거를. <laughs> 청년구단 바로 앞에 중앙시장 이벤트홀이 있어요.
아, 네. 네.
그 이벤트홀 2층이에요.
아, 딱 쉽습니다. 청년구단 앞에 중앙시장 입구라고 할 수 있는 네, 인동 쪽에서 이렇게 오면 보이는 곳입니다.
네, 앞에. 네. 음.
너무나 편안하고 좋은 공간이고요. 커피는 쌉니까? 비쌉니까?
쌉니다.
쌉니까? <laughs> 전 싼 게 좋습니다.
네, 근데 정말 맛있는 커피로 저희가 브랜딩 해가지고 커피 맛은 또 좋습니다.
네. 오, 이것도 가죽인가요? 뭔가 이게 커피인가?
그게 커피 점토예요.
오, 신기하다.
음.
어쨌든 이 예쁘고 좋은 멋진 공간에 많이 놀러 오시고 많이 교육 받으러 오시고 또 문의 좀 많이 해주십시오. 전화번호가 어떻게 됩니까?
예, 042-222-4632.
네. 예.
<laughs> 네.
222-4632번으로 전화하셔서 수업 문의 좀 할게요. 이렇게 해주십시오. 코로나를 함께 극복하는 이렇게 살기 좋은 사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